그냥 내리면 내려요. 응. 서양 여자애들은 저거 많이 다녀요.
그렇지.
응.
좀 그러고 다녀서 빼는 한번 고르려고. <laughs> 옛날 우리나라.
응. 수고하셨어요. <laughs>
추웠어요. 기차가.
추웠어요. <laughs>
저것도 운동 되겠다.
복주머니 같은 거를.
응, 운동 되겠다, 저것도.
응.
이거는 뭐 시키는 거야?
소스 좀 퍼다 담아요. 그릇에다가.
응.
소스를 여기다 다 담는 거야?
응.
양도 좋다요.
이건 그냥 이걸 그대로 통째로 주면 되겠다.
응.
응?
통째로 먹고.
이거를?
소스.
음. 땅콩 같아.
땅콩 소스일 거야 아마.
소스
그치?
응.
땅콩 소스 같아.
양념
이게 하나가 이거구나.
두 개 시켰니?
두 개, 두 개.
근데 이거는 왜 안, 여기는, 이거 여기에는 이걸 왜 안, 같이 먹어.
예? 아니요?
드세요.
그래서 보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맛이 어떤가.
빈대떡 같은 느낌.
이거를 여기다 싸서
근데 똑같아.
여기 야채랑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접시를 안, 접시를 안 줬어.
아저씨,
여기요.
왜?
디시
디시.
이걸 싸먹는 거야, 이렇게?
야채 이렇게 해가지고
음, 싸서 여기다가 소스에다가 찍어 먹나 봐.
소스에다가? 이거 엄청 얇으네?
어, 얇아. 어제 거는 거기는 두꺼워갖고 찔렸는데 그건 안 질기겠다. 음, 우리나라 빈대떡 맛이야, 완전.
맛이?
음.
응.
먹었어? 응.
새우만 안 들어갔을 뿐이지 반새우는 맞네 확실하게.
맞네.
버섯이 들어갔어.
응.
버섯이
응.
음.
들어갔어. 맛있어.
여기가 야채집이라, 응?
음.
저거만 하는 집이라, 응.
베지테리안 집이라서, 채식주의 집이라서.
채식주의 집이라 저게 안 들어가나 봐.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소스 맛있죠?
음. 소스 아직 안 먹었는데 여기 있는 야채도 상큼하다.
뭐야? 끝났어?
뭐야, 여기가?
응?
동굴 아니야, 동굴?
산이야, 산.
동굴인데.
돌산, 돌산. 깎아가지고서는 그, 어, 동굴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이제 불상이랑 뭐 이런 것들을 재워놓은 거야.
동굴을 만든 거야? 어, 엄마야?
티켓이래. 티켓이랑 올라가라. 소리를. 아, 그래? 아. 일로 가, 올라가요. 오늘 무슨 날이야? 왜 소리야?
아이스크림 있고.
그거 왜 그, 어?
시, 십이지신, 십이지신이잖아, 이거.
어. 그래서?
깎아서 만든 거야, 이렇게?
아니, 이 산 위에 있는 동굴인 거죠. 동굴 안에, 어, 동굴 안에 있는 것들을 이제 조각을 한 거죠.
동굴 아니지?
불상도 조각하고.
조각을 해놨구나.
아니야. <laughs> 아무것도 없어.
뭐 있어?
그래?
조그만 불상이. 응?
밑에, 밑에 내려가봐.
일로?
응, 가봐.
밑으로?
구경해.
어, 응.
동굴이 멋있지.
동굴.
한 바퀴 돌아봐봐.
여기서?
어.
동굴 있네.
쳐보고 싶어? <laughs>
<laughs>
소리 크다, 야.
엄청 크다, 소리.
어.
<laughs> 엄청 크네.
소리 엄청 큰데?
<laughs>
동굴이 멋있게 생겼지.
어, 정말 맞죠. 우리나라 저기 삼척에 환선굴 있는데, 와, 진짜 멋있어, 거기.
음. 거기도?
끝내줘. 이거는 묘도 아니야. 너무 멋있어, 진짜. 구멍이 뚫려있네. 위에가 보여.
음.
구멍 뚫려가지고. 돌멩이 올려야 되는데.
<laughs>
<laughs> 돌멩이가 없다. 올릴 돌멩이가 없다.
토끼 대신 고양이가 있어, 여기는.
음. 토끼가 아니고 고양이네. 고양이도 묘라 그러지 않냐? 묘.
묘, 묘, 그쵸.
그지?
묘자가 원래 고양이 묘자죠.
응. 희한하네. 우리나라에서 뭐가 달라졌나 봐.
음.
고양이가 본데, 원래. 다 보이네. 저기 뭐니, 저것도 멋있다.
저것도 마블마운틴. 산.
저것도?
네, 산 중에 하나야.
음.
근데 뭐 이렇게 조각해 놓은 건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산.
이쪽 산이 동굴이 많은가 보다, 저쪽도.
음, 위에도, 위에도 고, 약간 공원처럼 해놨어, 이 위에는.
동굴이야?
기본이. 힘들다.
힘들다니까.
<laughs>
시원하는데. 좀 시원하다. 시원해.
바람 불어. 나무뿌리야?
꿀이야.
응.
그러니까 지금 게.
저 위에서 올 내려온 건가 봐.
어, 그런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저절로. 여기 저기 있잖아. 박쥐들 있는데 놀이기구 미끄러워.
응. 어, 내 물 어디 갔지? 어, 물 찾을 수가 없겠다, 야.
이거 뭐?
아, 뭐야, 내 거? 아니야.
이거 이거는 기운이 이거 다 먹었네.
응.
안 먹었네.
내 거 여기 있다.
그거라. 에이치. 됐다. 어. 앞으로 내려온 게 나아. 저 동굴 안에 광장이.
응.
보이는 대로 안 나와. 카메라에는 멋있는데.
응.
나도 너희들 이렇게 그래.
여기다 놔야겠어.
이거
벗어요. 나도 넣어놔야지. 엄마 제일 끝에 앉.
아무거나
맨 끝에 앉아, 어떻게.
어디?
안녕하세요.
많이 나왔어?
어, 많이 나왔어. 시원해요, 엄마? 바다사? 귀지 많이 나왔어?
어, 많이 나온 것 같아. 지금 뭐가 뚝 떨어지는 소리가 나가지고 깜짝 놀랐어. 니네도 그랬어?
아니, 나 그러진 않아.
안 그랬어?
응.
음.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내가 깜짝 놀라서 이렇게 하니까 아프냐고 그러잖아.
사 귀지 사진 안 찍었어?
아픈 건 아니야.
응? 응, 안 찍었어. 응. 반미 샀어요?
반미 샀어요. 하나에 이만 동이니까 천 원 조금 넘어요.
천 원. 싸다.
예, 싸네, 이거.
응.
아니, 거기랑 비슷하다.
싼 거 사. 무이네랑요? 호, 호치민?
호치민, 호치민.
호치민? 잘 건너네.
어.
<laughs>
여긴 좀 많이 안 와. 차랑 오토바이가 많지 않더라고.
응. 어, 여기 좋다.
알겠어.